여기에 우리 저 원로 조합원님들이 우리 또 대전 지역이고 전국에 정말 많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 생각이 드는데 오늘 오셔가지고 정말로 북한의 식사를 준비를 많이 해놨다 그래요. 꼭 식사 챙겨 잡수시고 그러고 가셔요. 예, 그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노래로 내가 한 곡 해도 될까? 아침이어가지고 소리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묻지 마시오 내 나이를. 너는 어디서 왔냐? 네 나이가 어디냐? 너는 시집을 갔냐? 이것도 묻지 마라. 아직 시집을 못 갔네. 이? 팔자가 시다고 못 갔어. 이? 그리고 나는 저기 해남 땅끝에서 올라왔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엄마들 좋아하는 묻지 마시오. 괜찮아요? 네. 그럼 한번 노래 한번 가볼까요? 네. 차렷 경례. 발차 같이 박수 쳐줘야지. 우리가 그냥 흥겨도 놀고 이왕이면은 짧은 시간인데 우리 엄마들 참 추억 많이 담아가시라고 땅끝에서 일어났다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아차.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여간내 정치여 자랑은 없는데 영험의 숫자가 알아보네요. 좋다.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도 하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간 청춘 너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아침 말아라. 좋다. 아, 1절이 끝나는 거예요? 잘못 눌러버렸어요? 차렷 경례. 아, 지금 서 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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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나이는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슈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알사 마음은 알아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한 번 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이왕에 오셨으니까 노래는 있잖아요. 우리 엄마 아버지들도 요즘에 노래 교실 댕기니까 너무 많이 노래도 잘하고 그러시대. 예, 근데 조그만 오진이기도 하지만은 제가 북하고 장구를 딱 치고 인사드리고 뒤에 있는 우리 참말로 멋진 우리 삼식 품바 한번 바꿔드릴게. 아셨죠? 네, 그러면 그 허야라든가 두 개 묶어진 걸로 좀 해주실래요? 예. 광대 허야. 예, 그래. 광대 허야. 예, 그 우리들이 많이 치고 다니는 것인데 조금 좀 제가 힘이 엄청 세. 쬐깐한 것이 어디서 힘이 나온가 몰라. 뭐 힘 쓸 데가 없네. 그래서 힘이 세네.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려니까 잘하거들라. 박수 좀 쳐주고 그러지. 멀뚱멀뚱 저것이 하고 못한다냐 이러고 쳐다보면 안 돼. 알았지? 예, 알았어. 갑시다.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엉클어진 머리에다 끄덕이 옷에 연지 곤지 코끼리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이려 팔자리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 광대가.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엉기랑 두둥기둥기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둥기 두둥지 어리 광대가 어리 광대가.
너도 나도 너무 몰라. 꽃사랑 힘들고 아마 그대 미움도 벚꽃이 지나고 얼굴에 눈물이 흐르네. 어리야 얼굴이 저리 눈물만 바라보고 어이란 땅을 보니 얼마나 너도 나도 몰라 인생이 너도 나도 몰라. 울었다가 웃었다가 다시 아마 그게 인생이다. 달려고 게 가슴이 지나고 입술이 두 눈에 눈물이 흐르네. 어린 아이 아는 부장이 나와라.
어디 가까운 바지 쌍둥이는 옥자리나
아유 세상에. 여기서 열심히 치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들이 앞으로 건강하게 한 100년 더 살건데 정말 기분이 좋고 우리 엄마들 건강하시라고 여기 있는 이 쬐깐한 거 아라가 예, 축원 한번 올렸어요. 괜찮았어요? 앞으로도 저희가 인연이 돼서 내년에도 그 후년에도 다시 우리 어르신들한테 인사를 하고 오고들랑 항상 이렇게 건강한 이 모습이 이대로 뵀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그러니까 건강하니까 주머니 있는 게 아껴갖고 새끼들 줄라가지 말고 여기 계신 우리 엄마들 먹고 잡힌 거 입고 잡힌 거 쓰고 싶은 거 다 하라고. 알았지? 옛날같이 미련하게 뭐 이렇게 꼼꼼 하는데 꼼쳐놓고 그냥 아들 주고 딸 주고 절대 그러지 마. 그래야 이렇게 건강한 모습 볼 수 있어요. 아셨죠? 네.